이거 등기로 보내가지고 등기는 이제 집에 누가 있어야 되잖아요? 근데 제가 자느라 못 받아가지고 이게 그게 우체국으로 간 거예요. 그래서 우체국에서 연락이 왔어. 직접 찾으러 오라고. 그래서 무려 왕복 두, 왔다 갔다 하니까 두 시간 걸렸거든요. 유튜브 촬영도 못하고 간 김에 어차피 늦었, 늦었다 싶어서 밥 먹고 왔는데, 일단은 이글콥씨의 주소가 써있네요. 이거 조심해야 돼서 가리도록 하겠습니다. 띠부실이 왔는데 띠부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귀여운 띠부실이 왔습니다. 굉장히 많아요. 총 두 팩이고요. 와, 아니, 몰랐는데 이거 진짜 빵 사 먹으면 빵 안에 들어있는 그 띠부띠부실처럼 돼있다 얘들아. 그 빵 사 먹으면 뜯어, 뜯어서 할 수 있는 진짜 그 띠부실처럼 돼 있는데, 자, 일단 이게 굉장히 많고 저희가 한번, 아 근데 이거 약간 뜯기 좀 그렇다. 아, 저는 그 이렇게 이 상태로 보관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누나가 이렇게 두 개를 보내준 것 같아요. 게이득. 얘들아, 어디부터 뽑아볼까? 왼쪽에서 삼 번. 자, 이거. 자, 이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S급 띠부실일지. 오호! 이글콥! 어, 귀여운데? 자, 공팔 이글콥. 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 자, 일단은 첫 번째 띠부실 이글콥인데, 어, 굉장히 좀 귀엽네요. 와, 자, 잘 만들었다. 자, 여러분들이 뽑아보세요. 어디 할까요? 오른쪽에 세 번째, 하나, 둘, 셋. 바로 개추노이. 개춘회랑 이글콥. 자, 그 다음에는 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섞어가지고 섞었습니다. 주작 아닙니다. 와, 뭐야? 아니, 너무 귀여운데? 와, 이거는 진짜 resell 내가 봤을 때 한 백 배 오른다. 어때요? 어, 왜 귀엽잖아. C급이라고? 와, 귀여운데? 자, 일단은 진호 띠부실. 그 와이프가 좋아할 것 같긴 해. 자, 저거 이제 문지방에 붙이고 하루에 백 번 밟아야 된다고? 이 새끼 뒤지려고. 자, 그 다음 또 가볼까요, 형님들? 열세 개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됩니다. 일 번. 오우, 씨. 아하! 램버지. 아, 귀여워. 어, 램버지 띠부실도 어, 제작을 해주셨네요. 그 다음은 이제 좀 빠르게 뜯어볼까요? 자, 유봄냥. 아, 뭐야? 아, 유봄냥 졸기인데? 분명히 귀엽지? 자, 그리고 다음 거 볼까요? 그냥 바로바로 뜯을게. 어, 색깔이 잘 뽑혀서 퀄리티가 엄청 좋아. 어, 진짜로. 와, 종마신. 오, 너무 귀여운데? 약간 그 포, 그 디지몬 같지 않아? 약간 디지몬 느낌 나. 어, 약간 디지몬 느낌 나요. 이 공공칠, 공팔구, 공일공, 공공사, 공구육 이건 뭐야? 등번호? 등번호라고 하네요. 자, 그 다음에는 오몽이 나왔네요. 이오몽이었고요. 와, 근데 이거는 뭔가 스티커 뜯어가지고 어디 붙이기가 좀 아깝다. 이제 구할 수 없는 거라서 그런지. 와! <laughs> 아, 장단추 개킹 받네?
귀엽네. 어, 귀여워. 자, 그 다음 거 볼까요? 오! 양도끼. 이런 식으로. 자, 그리고 어, 모라라. 어, 모라라. 어, 근데 모라라는 약간 진짜 딱밤 개마르게 생겼다. 어, 딱밤 개마르게 생기긴 했어. 딱밤 개마르게 생기긴 했어. 봄냥이랑 둘이서. 야, 너네 어떻게 티바사를 구독하면서 내 건 구독 안 하냐? 니네가 사람이냐? 어? 해블린 귀여운데? 자, 그 다음 거 까볼까요? 오! 아, 이거 좀 아쉽다 진짜. 아까 어떤 분이 그 쿠우 침 흘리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다고 했는데, 아, 쿠우긴, 쿠우긴 한데 귀엽긴 한데, 아, 진짜 약간 침 흘리고 있었으면 좀 더 괜찮았을 것 같긴 한데, 쿠우. 어, 약간 근데 귀여운데? 쿠우 것도 잘 나왔다. 아, <laughs> 야, 아, 개 귀엽네, 라마. 어, 라마 귀여운데? 어, 너무 귀여워. 곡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, 람봉이. 자, 그 다음에 한번 볼까요? 아, 제천이. 제천공주의 제천이. 왕관 디테일 봐라. 그러게, 왕관 디테일 괜찮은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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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요즘에 콘서트고 아주 아주 잘났어. 잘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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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자, 그 다음 거 볼까요? 아, 따란, 연리. 귀엽다. 연리 것도 굉장히 귀여운데요? 굉장히 귀엽고 나쁘지 않다. 티바사 띠부씰을 전부 다 봤는데, 와, 일단 퀄리티 굉장히 괜찮고, 어, 뭐 너무 귀여운데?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진짜 많다. 자, 이렇게. 네, 하여튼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, 어, 귀여운데? 난 여기서 가장 잘 뽑힌 거는, 그러니까 일 티어. 내 기준 일 티어로 한번 뽑아볼게. 내 기준 일 티어. 내 기준 일 티어는 일단 탱글진호는 무조건이야. 이건 진짜 인정해야 돼. 아니, 이거 진짜 이건 인정해야지. 탱글진호는 내 기준 일 티어. 뭔 알등급이야. 이거 핑두진호잖아. 핑두진호. 앨리스 진호. 앨리스 하면 누구 진호. 아, 내가 그래서 앨리스를 좋아하는 거였나? 어? 앨리스가 나랑 좀 맞는 게 많았네. 제 기준 일 티어. 아, 내 기준이잖아, 얘들아. 내 기준인데 뭐라 하지 마. 내 기준 일 티어. 저는 일단 라마도 람, 라마. 어, 진짜 걔, 걔 잘 나온 것 같아. 라마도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. 제 기준 일 티어. 그 다음 모라라. 모라라도 어, 굉장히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모라라도 잘 나온 것 같아. 귀엽게. 모라라도 제 기준 일 티어 에스에스알로 뽑겠습니다. 영 티어. 자, 그리고 나서는 일 티어로 넘어갈게요. 여기 세 명은 영 티어. 영 티어고 일 티어는 일단은 이오몽, 양도끼. 그 저희보다 아래에 있는 거는 약간 뭔가 조잡한 느낌이 나서 딱 일 티어예요. 제 기준이라고 했습니다. 저는 분명히. 아니, 내 기준이라고. 그니까 그냥 내가 정한 티어라고. 그리고 아, 그 다음 좀 어렵네. 그 다음 이글콥. 여기는 순서는 상관없어요. 그냥 다 일 티어라는 소리입니다. 여러분들 아시겠죠? 이글콥 일 티어. 그 다음에 이 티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티어는 그냥 빠르게 지나갈게요.
유봄냥, 단츄, 해블린, 연린, 종마실, 계춘회, 쿠우. 이 라인이 이 티어. 근데 제가 정한 이 티어 기준은 뭐냐? 약간 귀여워서. 어, 귀여워서 그냥. 약간 귀여워서 그런 것 같아. 좀 약간, 약간 따밤, 따밤 마려운 친구들. 따밤 마렵죠? 따밤 마렵죠? 따밤 마, 얘 다 치우고. 따밤 마렵죠? 따밤 마렵죠? 봐봐. 이 생긴 거, 이거 봐봐. 따밤 마려워, 안 마려워? 따밤 개 마렵다니까, 진짜? 자기가 렌트 미안한데 삼 티어. 선글라스 킹받아요. 나는 근자지만 최대한 여성스러운 느낌 나잖아. 솔직히 내가 이거 머리 길었어 봐. 이름도 없어 봐. 사람들이 역행 줄 알았어. 이거 인정하지? 자, 이렇게 해서 딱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다. 예, 이 정도 적당한 것 같고, 사실 티어는 그냥 그거고요. 그냥 재미로 한 거고, 다 귀여워요. 예, 다 귀엽고 다 좋습니다. 귀여워요, 안 귀여워요? 갖고 싶어, 안 갖고 싶어? 갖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면은 제가 계좌번호 보내드릴 테니까 입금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드디어 도착한 띠부씰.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한 장은 내 와이프가 쓸 것 같아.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와이프가 가져갈 것 같고, 내 거는. 이 나머지는 어디다 보관하지? 얘들아? 새 거도 있어. 아, 일단은 띠부씰 제작해주신 분 정말 감사드리고, 이글콥님 감사합니다. 보내주셔서. 근데 이렇게 보면 얘들아, 나 진짜 그 람성이 것도 있는, 라마 거 있는데, 어, 이것도 기자 잘, 이것도 잘 나왔던 것 같아. 이것도 라마 보내줬었거든요. 이것도 있고. 근데 나의 최고의 굿즈 애장품은 진짜 이거야. 이게 귀가 좀 빠가졌는데 택배 오면서 기억이 있거든요. 근데 이건 진짜 레전드라니까? 이거 차장님이 우리 집 올 때마다 가, 가져가려 했었어. 달라고. 내가 좆까라 했지 바로. 좆까.